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공모주 청약에 대한 이벤트인데요. 교보 16호 스펙에 대한 겁니다. 청약 마지막일이 8월 2일이고요. 오늘부터 청약이 시작되었어요. 스펙 공모가는 2,000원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2만원입니다. 균등 배정 주식수를 일단 30주로 예상을 하셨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지금 여기 블로거님께서 일단 30주를 일단은 예상을 해놨는데 기관 경쟁률이 높아요. 그래서 7월 31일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는데 1085.71대 1이랍니다. 기관 보유 확약은 0.2%이고요. 공모가는 이제 2,000원, <laughs> 예, 이렇게 적혀 있죠. 네, 한 번 더 말씀드리게 됐네요. 예, 비례 배정 딱 한 주 추가 배정 최소 필요액이 24만 원으로 일단은 예상을 하셨고요. 여기 블로그님은요. 비례 배정 주당 필요 예상액은 40만 원 정도로 예상하셨답니다. 일단은 제가 실시간 경쟁률 함께 올려놓을게요. 그게 좀 더 정확할 것 같고요. 제가 이 영상을 공유드리는 이유는 수요 예측 결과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어제 발표가 났고요. 1085.71대 1로 높은 경쟁률을 보여가지고 공유를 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청약 시작해보세요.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